안녕하세요. 우주선을 타는 지구인입니다. 썬팅 사실 한번 해두면 잘 바꾸지 않죠. 하지만 전면 썬팅이 없거나 기존 필름 상태가 안 좋아지면 주간에는 뜨겁고 야간에는 눈부심 때문에 정말 피곤해집니다. 오늘은 기아 모닝 차량의 썬팅 재시공을 위해 솔라가드 G라인 썬팅을 오토컨테이너 성남점에서 시공받으면서 왜 썬팅 시공점과 썬팅 필름 선택이 중요한지, 실제 주행 후 시공 후기는 어땠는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전면 썬팅이 아예 없는 상태라 주간에는 햇빛이 그대로 들어와서 열감이 심했고, 야간에는 맞은편 차량 라이트가 그대로 눈에 들어와 눈부심이 상당했습니다. 측후면 썬팅도 오래 사용하다 보니 색빠짐이나 들뜸, 시야 왜곡 등 이런 문제들이 생긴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격만 보고 선택하는 썬팅이 아니라 시인성과 눈부심 억제, 열차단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필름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에 선택한 필름은 솔라가드 G라인입니다. G라인은 화려한 반사 썬팅보다는 운전자가 체감하는 시야 안전성에 초점을 둔 필름이에요. 특히 소형차인 모닝처럼 유리 면적이 작고 운전석과 유리가 가까운 차량에서는 눈부심 억제와 자연스러운 시야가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주간주행입니다. 전면 썬팅이 없을 때 느껴지던 따가운 햇볕과 뜨거운 열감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햇빛은 차단되지만 시야가 어둡게 눌리는 느낌은 거의 없고 도로 표지판이나 신호등 색감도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야간 주행에서 차이가 가장 크게 느껴집니다. 기존에는 맞은편 차량 라이트가 그대로 번져서 들어왔는데 G라인은 눈부심을 부드럽게 눌러주는 느낌이에요. 완전히 차단하는 게 아니라 눈이 피로해지지 않게 정리해주는 느낌이라 장거리 주행이나 시내 야간 운전할 때 훨씬 편합니다. 썬팅에서 은근히 중요한 게 바로 이런 어두운 환경에서의 시야입니다. 지하 주차장이나 골목길에서도 사이드미러 후측방 시야가 답답하지 않고 밝기 변화에 눈이 바로 적응됩니다. 이게 바로 농도만 진한 썬팅과 잘 만든 썬팅의 차이라고 느꼈습니다. 모닝 같은 소형차는 유리 면적이 상대적으로 작고 운전자와 유리간 거리가 가까워서 썬팅 품질에 따라 체감 차이가 더 큽니다. 괜히 진한 썬팅했다가 야간에 더 불편해지는 경우도 많으므로 G라인처럼 밸런스 좋은 필름이 잘 어울립니다. 참고로 썬팅 필름의 농도는 전면 30%에 측후면은 10%입니다. 겉에서 보면 파란빛을 내는 게 굉장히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필름을 어디서 시공하느냐도 정말 중요합니다. 오토컨테이너 성남점은 유리 상태에 맞는 필름 상담과 깔끔한 열성형 과정, 먼지와 기포는 최소화하는 정교한 마감, 이런 부분들이 시공하는 데 인상 깊었습니다. 썬팅은 필름 반, 시공 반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이 딱 맞는 곳이에요. 기아 모닝 차량의 솔라가드 G라인 썬팅 필름과 오토컨테이너 성남점에서의 만족스러운 썬팅 시공, 주간, 야간, 어두운 환경, 어디서든 시야 스트레스 없이 편안한 운전을 원하신다면 이 조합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썬팅 고민 중이셨다면 꼭 한번 참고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